그리운 어제 이야기, 행복한 오늘 이야기, 기다려지는 내일 이야기, 하루 종일 행복한 우리.
안녕하세요, 행복한입니다.
와, 진짜 예쁘다.
여기는 강릉입니다. 벚꽃이 다 떨어졌을 줄 알았는데 아직 만개한 상태로 있습니다.
눈 같아요, 눈.
그러니까 엄청 큰 함박눈 같다.
네, 눈알 아니고 눈.
오, 색깔도 예뻐.
저기 보이는 스카이베이 호텔로 이동 중입니다. 딸이 교촌 순살 먹고 싶다고 해서 포장 중입니다. 예약은 자쿠지 숙소로 했습니다.
굳이 우린 자쿠지 하러 왔어요.
일, 일.
이백이십일 호 열어주세요.
어? 그냥 씻고 들어오는 거네.
따라따라따.
오늘 날씨가 쌀쌀해서
오, 어? 침대 두 개야. 이 층 침대도 있다.
네, 맞아요.
예원이를 위해서 이 층 침대로 한 거야.
오, 아,
좀 신발 신고 들어오면 더럽지 않아요?
자쿠지, 자쿠지, 자쿠지.
물부터 받았습니다. 바닥을 막고 들어갑니다.
찬물도 뜨거운 물 밖에 받아봐. 어.
수영복 착용하고 미끄러움을 조심하고 다이빙은 안됩니다. 아이 혼자 두면 안됩니다.
한 노래면은 그 노래 찾는 어플이
호텔 슬리퍼 있습니다. 딸은 엄청 신이 났습니다. 식사는 따로 하러 나가지 않고 자쿠지 하면서 먹으러 갑니다.
엄마는 젓가락으로 먹어야 돼.
어, 뜨거, 뜨거, 뜨거. 아, 따뜻하다.
응.
아, 바다 view인데 소나무에 가려가지고 바다는 안 보이고, 바다, 파도 소리는 들리고. 와, 나 목욕탕 처음 들어가면 뜨거운 거 있지?
응.
완, 그거다 완전.
그래? 고 아래는 따뜻.
음. 어, 여기 불 들어오는 건가? 밤에?
어, 여기 위에 불 들어올 것 같은데? 어,
그 버튼을 누르면 이것 때문에.
어딨어요? 여기 있어.
딸이랑 둘이서 끝까지 자쿠지 즐기다가 잠들었습니다. 아침 운동하려고 전망 좋은 헬스장으로 이동 중입니다.
아, 근데 여기
헬스장 view 정말 멋지죠?
스카이베이 호텔 전망대 감상해보세요.
우와. 이 문 닫아야지. <laughs> 바닷가에 있는 감옥 같아.
문 닫았는데 왜 찍지? 영원아, 안녕.